자, 천재강 교과서 공통영어 1, 2과죠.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 제작은 또한 랠리, 모으다죠. 모을 수 있다. 커뮤니티 멤버들을 그 자산들 주변으로 모을 수 있다. 뭐의 자산들? 그들의 공동체의 자산들. 그 공동체의 자산이란 게 뭐냐? 뭐와 같은 도서관들, 커뮤니티 센터들, 그리고 공원과 같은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자산들 주변으로 공동체 구성원들을 모을 수 있다. 자, heritage, 유산이죠. 물려받은 유산. 유산과 문화적 어트랙션, 명소들은, 이런 게 이제 자산들이죠. 또 뭐와 같은 어떤 랜드마크들과 같은, 우리가 이제 그 지역에서 유명한 건물 같은 걸 랜드마크라고 하죠. 그다음에 뭐 미술관 같은, 그리고 이렇게 뭐 공공 예술 작품들과 같은, 뭐 어디에 무슨 조각상이 있다든지 뭐 이런 거요. 이런 것과 같은 그 사회의 유산과 문화적 명소들은 are, 이게 동사죠. 얘네들이 주어였고요. 또한 좋은 자원들이다. 출처들이다. 뭘 위한? 이런 커뮤니티 매핑을 위한. 뭐를 통해서? 마킹, 표시하는 것을 통해서, 이런 자산들을 지도 위에 표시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은 됩니다. aware 하면 알고 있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알고 있게 됩니다. 뭐에 대해서? 그 강점들과 자원들에 대해서, 자기들 자신의 공동체의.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거 이제 지도 위에 이렇게 유명한 것들을 표시해 주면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좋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빌드면 2번이죠. 1번 누구? 얘기했죠. 사람들은 짓게 됩니다. 쌓아 올리게 됩니다. 뭐를? 강력한 유대감을 쌓게 됩니다. 그것과. 그것은 뭘까요? 자기의 공동체. 단수죠. it입니다. 그러니까 them이 아니라. 자, 또한 이러한 지도들은 제공할 수 있어요. 가치 있는 데이터들을 사용하단데 수동 만들고 그걸 to부정사로 만드니까 사용되다가 to부정사가 돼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형용사용법으로. 그럼 사용될 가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 관광산업에게 혹은 도시 설계에게. 중요한 게 있죠, 여기에. 자, 이 valuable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반드시 지금 이 세 단어와 함께 알아야 되고요. invaluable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priceless. 그 다음에 valueless. Invaluable은 아주 매우 가치 있는이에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value를 동사로 썼을 때 가치를 매기다, 가치를 헤아리다라는 뜻이 있어서 여기에 able을 붙이면 가치를 헤아릴 수 있는, 이 valuable이 가치 있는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가치를 헤아릴 수 있는 이렇게도 돼. 그럼 이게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이 됐죠. 그러니까 너무 가치가 있어서 가치를 헤아릴 수도 없는 이렇게 됐어요. <coughs> 그리고 priceless는 less가 없다는 뜻이니까 가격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을 매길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매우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정말로 뭐가 없는 거야? 정말 가치가 없는 거니까 이 아이는 그대로 가치 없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둘은 되게 가치가 없는 같은 뜻을 만들 것 같지만 이건 가치가 있는 거고요. 이 아이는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대신할 때 가치가 있는 게 뭐고 가치가 없는 게 뭔지 잘 헤아려서 지금 단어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넘어가죠. 자, 뭐 요거는 이제 이 단락의 제목이니까 실제 지금 커뮤니티 매핑의 한 가지 예시를 지금 보여주는 거거든요. 넘어갈게요, 내용으로. 자, 나는 이사 갔다 이 월섬스토우라는 곳으로 2000년에. 그리고 직후에 이렇게 할게요. 직후에. 그럼 이게 이렇게 병렬이 되면서 이 아이는 부사니까 구조에 있으나 마나고 그럼 얘가 2번이 된단 말이죠. 그럼 1번은 누구냐? move입니다. 그러면 나는 이사 갔다. 그리고 나는 그 직후에 수동이네요. 나는 받았다. 뭐를? 한 강아지를 내 부모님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나하고 강아지겠죠? 가졌어요. 많은 행복한 시간들을 이 공원에서. 그리고 만났어요. 많은 다른 개 주인들과 개들을 그곳에서.
걷는 것은 동명사 주어가 됐네요. 그 공원에서. 그리고 getting이니까 이게 지금 1번, 2번 이렇게 됐죠. 그리고 get to부정사 이렇게 쓰면 get은 뜻이 워낙 많으니까 정리를 잘 하셔야 돼. 이렇게 쓰면 V 하게 되답니다. 그러면 알게 된 것은, 그 공원에서 걷고 알게 된 것, 사람들을 알게 된 것은 이제 동사 나왔죠? 만들었어요. 우리를 느끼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문법사항 하나 나왔죠? 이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뭐 왔어요? 동사 원형 왔습니다. 그 다음에 feel 다음에 at home 이렇게 쓰면 feel at home은 글자 그대로 하면 집에 있는 것처럼 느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느낀다는 거죠. 그냥 뭐라고 써도 되겠어요? Feel comfortable 이렇게 써도 되겠죠. 알겠죠? 네. 자, 그 지역에서 편안하게 느끼게끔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공원 산책하면서 다른 개주인들 알게 되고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처음 이사 와서 낯설었을 텐데 되게 편안하게 느끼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중 일부는, 자, 여기 우리가 만났다. 그럼 이거 지금 뭐 해야 되죠? 관계대명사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만났던 사람들 중 일부는, 이게 동사죠. 되었다. 뭐가 되었어? 가까운 친구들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분명히 꾸며줘야 되는데 관계대명사가 안 보이는 이유가 뭐야? 우리가 만났다 다음에 지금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을 만났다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생략이 됐네요. 그렇죠? 여기 생략된 건 목관대라서 생략이 됐다. 그럼 이거 생략된 걸 쓰면 뭐가 되는 거야? 선행사는 사람이고 목적격이니까 whom이 되겠죠. 여러분 알다시피 또 되는 게 있어요. whom은 뭘로도 쓴다? 그냥 who로도 쓴다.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뭘로도 쓸 수 있어? that으로도 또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쓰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생략을 하거나 이 네 가지 경우가 모두 맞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map 제작 프로젝트, 뭐 Where in Worli라는 이 map 제작 프로젝트는 주어죠. Is a case in point. 아, 요건 뭐 많이 붙여 쓰는 숙어 같은 표현이고요. 이 map 제작 프로젝트가 뭐야? 그 지금 뭐랄까요? Case in point면 지금 얘기하는 거랑 딱 맞는 경우 정도의 뜻이 됩니다. 자, 한 팀이 architect는 건축가이죠. 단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architecture가 있고 architect가 있죠. 지금처럼. 이렇게 더 붙은 게 오히려 기본 단어의 건축입니다. 이 아이가 건축가이고요. 헷갈리지 마시고. 자, 그러면 건축가들의 한 팀이 undertook 했다. took이니까 원형은 undertake죠. undertake 하면 뭐에 착수하다. 어떤 일을 시작한다는 뜻이죠. 그 한 팀의 건축가들이 착수했다. 그 프로젝트에 찾아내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어떤 이 스포츠 아니고 spot이에요. 지점이죠. 어떤 지점들이 수동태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았는지, 뭐에 의해서, 그 지역민들에 의해서 어떤 지점들이 사랑받는지를 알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착수했다. 사람들은 말했어요. 그 팀에게 뭐에 대해서? 그들의 소중히 여겨지는, 수동형이야. 장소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이유들에 대해서. 관계부사 나와 있고요. 어떤 이유들에 대해서? 이러한 장소들이 그들에게 특별한 이유들에 대해서. 아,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관계부사 파트가 핵심 문법 중에 하나라 정말 중요한데, 일단은 선생님이 늘 얘기했던 자, 관계사 법칙을 한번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선행사 꾸밈을 받는 명사가 있고 관계사가 들어가고 뒤에 어쩌고 저쩌고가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는 여기에 들어갈 관계사가 뭐냐를 알아내려면 먼저 이 선행사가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가 를 먼저 만들어내야 되고요. 이 어떤 모습으로라는 거는 그냥 명사인 채로 들어가야 되냐 아니면 전치사 명사로 들어가야 되냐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명사가 여기 어딘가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명사로 들어가야 되냐 전치사 명사로 들어가야 되냐를 따져야 된다고요. 여기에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걸 모른다고 쳐. 그러면 선행사가 지금 이유들이야. 그럼 여기 뒤에 들어가야 돼. 이러한 장소들이 특별하다. 그들에게 이유들. 안 된다고. 그냥은 안 된다고. 어떤 이유들 때문에, 어떤 이유들로, 어떤 이유들로, 어떤 이유들 때문에 그 장소가 그들에게 특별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원래 이렇게 있었어야 했는데, 자, 하나씩 바꿔볼까요? 여기에서 이제 얘를 똑같은 애를 지워주면, 명사만 지워주면 여기에 일단 생길 건 뭐냐? 명사가 사라지면 관계 대명사니까 which가 생겨야 돼요. 그 대신에 여기는 뭐가 남아 있었어야 했어? for가 남아 있었어야 했어요. 됐죠? 그런데 이 아이까지 데리고 올라가면 이제 뭐가 되는 거냐? 그러면 for which가 된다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뭐가 되는 거니까 관계부사가 되는 거니까 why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뒤에 for가 남아있는 상황이라면 답은 which, 뒤에 for가 없어진 상황이라면 for which나 why, 지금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네. 일단 연습 문제들을 통해서 많이 겪게 될 거예요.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팀은 그 후에 더했다. 그 장소들을 한 온라인 지도에다가 그리고 표시했다. 그것들을, 그 장소들이겠죠. 실제 세계에도 표시했다. 오, 이 말이 좀 특이하죠. 지도에 표기한 건 알겠는데 실제 세계에 어떻게 표기하지? 뭐를 가지고? 노란색 딱지들을 가지고, 노란색 표를 가지고. 결국 지도에 어떤 소중한 장소들을 표시해 준 다음에 그 지도에 표시된 거하고 똑같은 표시를 실제 장소에도 붙여놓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은 그 지도 보고 거기를 찾아가는데 그 표가 붙어 있으면 아, 여기가 거기네? 이렇게 하라는 뜻이겠죠. 대충 말하자면. 자, 그 지도와 그 딱지들은 초청했다. 사람들을. 자, go on a 뭐 하면 뭐 하러 가다죠. 이를테면 go on a picnic 이런 거 있죠. 소풍 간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갈까요? 그러면 treasure hunt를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물 사냥을 가도록 초청했다. 그러니까 결국 지도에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그 지도에 표시된 장소에 이런 노란 표딱지를 붙여주면 이게 바로 이거 찾으러 간다는 거예요. 이게 보물 찾기야.
그리고 말했다. 그들에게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뭐에 대해서? 그 구석구석들에 대해서. 월섬스토우 이 장소의 구석구석에 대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커뮤니티 mapping 프로젝트는 have to면 해야 한다지만 doesn't have to면 뭐야? need not이죠. 뭐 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커뮤니티 mapping 프로젝트는 야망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야망찰 필요는 없습니다. 뭐에 있어서? 규모에 있어서. 그러니까 커뮤니티 mapping 프로젝트가 꼭 대규모로 막 웅장하게 할 필요는 없다. 그럼 작게 해도 된다는 뜻이잖아요. 만약에 그 아이디어가, 이 지도를 제작하는 것의 아이디어가 overwhelm 하면, 너를 너무 압도하면, 압도한다는 게 질식시킨다는 얘기예요. 너무 부담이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압박을 준다는 얘기예요. pressure z 하면 똑같죠. 너에게 너무 압박을 주면 그냥 시작하라. 어떻게? 작게 시작하라. 요거 명령문입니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음 여기에 있다. 하나의 아이디어가 있다. 좀 작게 시작해볼. 자, 비록 그것이 보일지도 모르지만 항상 이런 it may seem that은 that 이하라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해석합니다. 비록 너가 안다. 모든 걸 뭐에 대해서? 그 경로들에 대해서. 학교로 가는 경로들에 대해 모든 걸 다 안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학생들은 가지고 있어요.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Another는 서로죠. 그러니까 서로와 다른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 이 말이 뭐야? 그러니까 다 학교 가는 길에 대한 자기만의 경로가 있을 거라는 거죠. 뭐 때문에? 다른 경험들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커뮤니티 mapping을 하는데 이 mapping이라는 게 대단할 필요는 없고 학교 가는 길이라는 커뮤니티 mapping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러 학생들이 참여하면 이런 길도 있어요. 이런 길도 있어요. 막 이런 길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올 거라 이 말이에요. 자, how about ing 하면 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하죠.
만들어 보는 게 어때? 지도를 너의 반 친구들과 함께. 그러면 각각은, 너희들 각각은 trace, 추적하다죠. 추적할 수 있어. 경로들을, 관계대명사, 어떤 경로들을 네가 빈번하게 사용하는 경로들을. 그리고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 그럼 can trace, can mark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너는, 너희들 각각은 표시할 수 있어. 얼마나 편안하고 안전하게 네가 느끼는지를 그러한 경로들에서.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지금 해석은 얼마나 편안하거나 안전하게, 게, 즉 부사의 해석을 했죠. 네가 느끼는지를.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 낼 때 여기에 이렇게 부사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럼 틀려요. 왜냐? 이 말들이 원래 어디에서 나왔냐를 생각해야 돼요. 네가 느낀다, 어떻게 느낀다. 이게 일로 빠져나와 있는 거거든. 그러면 feel 다음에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묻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I feel happy냐 happily냐 묻는 거하고 똑같다고. 우리는 한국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영어 문제를 푸는 것이고 우리말 해석이 아무리 행복하게 느낀다 하더라도 영어에선 feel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은근히 중요하다. 자, 그 다음 집단 참여와 집단의 피드백, 의견 제시죠. 집단의 참여와 의견 제시와 함께 한 정보를 주는 시각적 지도가 그것도 안전한 경로들의 학교로 가는 이게 construct, 구축하다, 만든다는 뜻이에요. 구축되다, 수동태, 구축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정보가 담겨 있는 안전한 학교 가는 길로의 눈으로 딱 보이는 시각적인 지도가 완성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너는 제공할 수 있어요. 그 지도를 그 동네의 district officials 하면 지방 공무원들이죠. 지방 공무원들한테 제공해 줄 수도 있어. 돕기 위해서.
뭐를 돕기 위해서? 확인하도록 돕기 위해서 학교 안전 문제들을. 단 하나의 이유만 있지는 않다. 뭐에 대한 이유? 일단 콤마 콤마 넘어가는 습관 들이시고요. carry out은 실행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실행하는 것에 대한 단 한 가지 이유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뭐를 실행하는 거? 이런 커뮤니티 매핑을 실행하는 걸 위한 단 한 가지 이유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걸 실행하는 것에 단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그 과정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그 과정은 정의됩니다. 정의하다의 수동태. 뭐에 의해서? 공동체 그 자체에 의해서. 그러니까 커뮤니티 매핑을 하는 이유, 그 다음에 커뮤니티 매핑을 하는 방법, 이게 하나만 있는 거 아니야. 이 과정은 공동체 자체에 의해 정의된다. 그러니까 그 공동체들마다 하는 이유나 하는 방법은 다 다를 수 있다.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무슨 이슈들이 제기 또 되다 수동태 제기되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어떻게 그 공동체 구성원들이 결정하는지에 따라서 뭐 하기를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다. 그것들은 이슈들이겠죠. 이슈들이니까 them. 그러니까 공동체마다 다 이유와 방법은 다 다를 거다 이거예요. 커뮤니티 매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는 것 접속사 뭐라는 것입니다. 너가 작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인들과 함께. 커뮤니티 매핑은 아까 우리 2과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커뮤니티 매핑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모두 참여하는 지도 제작이에요. 기억하라. 뭐라는 걸? 이런 때 네이처는 자연이 아니라 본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very는 바로 그 이 정도의 느낌. 매우가 안 통할 때. 그것의 바로 그 본성상 커뮤니티 매핑은 그러니까 여기 그것은 커뮤니티 매핑이에요. 커뮤니티 매핑은 그 본성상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중요하죠. 결국 뭐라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집단적 경험입니다. 반대말 뭐라고 그랬죠? 개인 경험이 아니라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집단 경험입니다. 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2과 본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